먹어보고 그래서 한 마리만, 한 마리만 먹어봐.
네. 아, 저 한 마리요.
어.
<laughs> 어? 자, 이거 그대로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그대로 먹겠습니다, 형님들. <laughs>
먹어봐, 뭐 어떤 맛인지.
잘 먹겠습니다. <laughs> 뜨겁게요, 형님.
예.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어서 스페셜로 바로 가겠습니다. 엑셀 금액 올려주세요. 자, 콩자반 현재 엑셀 금액 십사, 십사만 원입니다.
맞습니다.
자, 받은 액수 그대로 열네 마리.
예?
이거 먹으면 더킹 정직원으로 발탁하겠습니다. 갑니다. 더킹에 합류를 할 것이냐, 아니면 여기서 인턴으로 끝날 것이냐.
맞습니다.
신입생 환영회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이것이. 간다! 형님 가겠습니다. 진짜 그러면 정직원 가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형님 진짜 정직원 시켜주시는 겁니다. 저 진짜 갑니다, 형님.
예.
살아있는 그대로.
열네 마리 먹어야 됩니다.
어! <laughs> 한 마리. 아, 아.
절실함이 뭔지 보여줍니다.
음, 음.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자, 세 마리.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마지막 가자.
더킹에 앞으로 몸을 바치겠다는 저런 절실함이 느껴집니다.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
맞습니다. 한 마리 가자. 어.
자, 우리 콩자반 애벌레 열네 마리를 먹음으로써 더킹크루 일 차 오디션 합격입니다.
어. 네. 아니,
이제 이 차 최종전 살아있는 쥐가 남았습니다.
형님, 정직원 합격된 거 아닙니까?
수고하셨습니다.